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어요 아, 치매 왔어. 인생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어요 안달나고 말이야. 정말 치매는 절대로 걸려서는안 되는 거예요. 봐봐요. 어 치매 초기에는요 가까운 기억이 살아요. 그러니까 사라진다는 게 깜빡 이은게 아니라 통째로 없어 기억도 안 나. 사라져요. 그리고요 치매가 중증으로 갈수록 오래된 기억도 사라져요. 자 연세가 늘어날수록 못 먹고 사시죠? 추억 고 사실은 추억 보고 리 어머니 노래 듣기 힘도 아라질때 추억 듣 뭐예요? 자녀 내가 나갔고 내가 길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도 몰라가 이게 치매 얼마나 안 될까? 근데 본인은 그렇다죠 본인은 치매해서 그렇다죠 가족들은 어딜갈 건데요? 가족들 자녀들은 어딜갈 건데 피망도 알았는데 <놀라> 아버지 아버지가 망가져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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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의 상처가 다 됐는데 돌아가서면 그게 아니시

자기만 하고 있어야지 지금. 지금도 내가 그렇게 열사람 쟁점이시라 열사람 정도맞춰야 된다 하데요내 것만 하고 있어야지 내것 잘하느라고 좋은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 맞히는게 중요하다고 다시 한 번. 요거안 맞으면 요것만 해도 절은못했니다 맞춰야 되요집중 하시고 다시 한번 열사람 맞히세요 열사람 시작 지금까지도 몇번 했냐 세번 했거든요. 지금도 내가 잘못 맞고 잘안 된다. 그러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인지가 좀 떨어져 있다. <laughs> 아니 진짜 이거 되게요. 지금 연령도 같으면 어린이 맞아야 되요. 지금까지 제가 강의 많이 왔는데 맞아야 돼. 지금도 안 맞고 있다. 그래서 인지가 지금 여러분 되게 떨어져 있다. 인지가 떨어진 것은요. 어, 다른 그 걱정할 필요 없는데 내가 그만큼 치매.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본인의 치매에 밥을 여러분 여러분들 보니까 자격증보다는 본인의 치매 침해 상태를 위축하는 열심히 하셔야 될거야가장중요하자아니 이거 맞아 왜냐하면 그거 안맞는면 그러니까 내가 실수했으면 저쪽 다른 팀이 어떻게 하그 속도를 맞춰줘야 된다니까 내가 이렇게 맞추는 것도 인질라가 되잖아요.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속도를 이렇게 하다가 틀릴 수 있어. 근데 그게 맞춰야 된다. 다시 한번, 이번 마지막 마지막에 는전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 뭔지 알겠서20 정도 조하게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